3대3. 3대3, 3대3. 아, 봐줘? 한번 보면 되지. 7탄? 3대3인데 7탄. 바로 썰어.
예.
이득 볼 수 있을 때 빨리 보는 게 맞아, 이런 건. 그러면은, 오케이. 보응 아닐까? 실인가 보네. 오빠 깨! 그러면은 공포탄이겠지. 확률상. 어우, 씨.
음,
어?
음,
어? 어? 아니, 사명서 7탄이 말임?
음,
말임?
음,
말이 안 되지. 맞다, 수갑.
음.